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 브롤스타즈의 브롤볼 1대1 vs 1대1 vs 1대1 맵, 요런 또 병맛 맵이 추가돼서 요걸 플레이하려 했더니만 여러분들 이 맵이 버그가 상당히 많아가지고 유저분들이 올린 다양한 버그 영상들 같이 보도록 할 거고요. 그럼 바로 보이시죠. 그럼 일단은 가장 심각한 버그부터, 지도는 말 그대로 가면 됐습니다 라면서 재생해보시면은, 자, 셸리가 총 쏴주시고, 이번에 병맛 맵들이 많이 추가되면서 병맛 버그도 같이 덩달아 많이 추가되더라고요. 자, 불이 공 찼죠? 공 찼는데 엘프리모가 방어하려고 지금 자기 기지 방어하려고 이 앞에 서있는데 공이 이제 어떻게 넘어봐. 공이 계속 이제 띠용 띠용 띠용, 뭐야 이게, 계속 위아래 위아래 메타 울고 있고, 이거 어떻게 하죠 이거 공 위아래 계속. 와, 이런 버그도 처음 봤어 이거 공. 이제 어떻게 저거 공. <laughs> 셸리가 궁 쓸 때마다 빨리 지나가긴 하지만은 아무것도 못하죠? 진짜 이게 아무것도 못하죠 다. 와, 이거 공 어떡해. <laughs> 아무것도 못하죠 진짜로. 아무것도 못하죠? 셸리가 궁 쓸 때만 빨라져요. 뭐야 저거, 뭔 버그야 저건 또. <laughs> 이 상태로 경기 계속 진행되는 거 아니야? 자, 마지막에 뭐 골 들어가나 봅시다 여러분들. 저 어떻게 될지? 또로롱 또로롱 계속 굴러가고 거의 탱탱 뭐 비비가 치니까 튕겨나갔다. 요것도 좀 버그이지 않나? 그리고 또 게임이 나를 싫어해라면서 요 버그도 같이 보시면은 재생. 자, 공이 지금 여기 자기 기지 쪽에 거의 가까이 갔거든요? 자, 이거 막으러 가야 되는데 프랭크가 궁 써서 어? 궁 쓰니까 밀리네? 그리고 또 이어서 공이 엉망이 됐어 라면서 재생해보시면은, 자, 엘프리모가 공을 들고 약간 독에 감염됐는데, 자, 공을 이제 들고 적기 차려고 하겠죠? 슝! 오! 두두두두두 하면서 바로 들어가 버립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공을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요 버그도 좀 재밌었는데 재생. 아니 브롤볼 대박 버그 엄청 많아. 자, 일단은 초반에는 무난무난하게 게임 진행되고 있는데, 자, 콜트가 공 찾고요. 왼쪽으로 패스. 여기서 공 찾는데 안 차네? 뭐야? 찾는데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적기지 찾는데 우리 기지로 돌아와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What the fuck 이라면서 영상 재생해보시면은, 오! 뭐야 뭐야 이거 뭔 상황이야? 공을 넣었는데 게임이 안 끝나!
여기서 요런 식으로 버그가 많이 일어나네 이거. 의도하지 않아도. 예. 뭐야 이거. 와, 이 정도로 이 버그가 많이 올라올 정도라면은 여러분들 많이 겪었겠네요. 예. 이러다 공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것도? 아니 이거 10초밖에 안 남았는데 아직 0대 0이거든요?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자, 다 부서지면서 공이 들어갈까요 결국에는? 어떻게 될지? 이것도 궁금한데? 뻥? 아, 공 그대로 나오는구나. 과연 과연! 어! 와, 마지막에 파워플레이로 이겨버리네. 오, 똑똑한데? 공 넣어버리면서 공 바로 밀어버립니다. 그리고 이어서 뭐? 라면서 요거 재생해보시면은, 자, 불로 막 지지고 있고 엠버. 자, 왼쪽으로 토스. 자, 여기서 이게 말이 돼 이게? 그리고 또 다른 버그를 보시면은 새로운 발리 glitch라면서 게임 역사상 가장 긴 비행 병이라면서 여러분 보시면은 자, 별의별 버그 다 있습니다. 발리가 궁 썼는데 궁이 와! 순간이동기 탈 때 써버리면 이렇게 되는구나. 야, 와, 겁나 멀리 날아버립니다. 그리고 이어서 공을 한 번도 건드리지 않고 득점하려고 한다면, 자, 요거 한번 재생해 보시면은, 자, 봐봐, 이거 대박이에요. 자, 공이 이게 시작 지점부터 그냥 가만히 있던 거예요. 자, 궁 채워주시고 궁을 절대 안 건들고 이 상태에서 또 궁 써서 공을 넣어버려. 이러면 서버 43 에어로 뜨면서 초기화가 된다는 거 여러분들. 자동 나가기가 되네요. 그리고 또 이어서 Yo what the fuck 이라면서 요것도 보시면은 로딩이 안 돼. 무한 로딩 버그까지. 와, 요즘에 병맛 맵들이 생기면서 버그가 짜잘하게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어서 새싹의 벽이 지도 전체를 덮습니다. 요것도 대박인데 여러분들 재생해 보시면은, 저 요런 맵에서 스프라우트가 궁극기를 쓴다면은 어떻게 될지. 뻥. 르? 와, 프랭크 여기까지 가버렸네? 온맵을 뒤덮였어. 그리고 수지가 사라져버립니다. 와우. 한 번 더 가나요 이거? 뿅? 와! 이런 맵을 만들면은 스프라우트 궁극기가 온 전체를 덮는구나. 와, 좀 어지럽게 한다 근데 이거. 한 번 더? 요런 느낌. 야, 빼곡하게 통을 넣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 여러분들. <laughs> 스프라우트 궁, 이건 버그가 아니라 능력을 좀 약간 악용한 느낌? 예. 근데 이런 맵이 실제로 존재할 가능성이 적기 때문에, 근데 이런 맵 나와도 좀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이렇게 코너마다 구간 구간마다 이렇게 도는 지점 만들면 재밌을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이어서 데릴 레이스라면서 요거는 버그는 아닌데 좀 재밌는 맵이군 여러분들. 재생해보시면은, 자, 뚜루룽. 요 맵도 당선됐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자, 데릴 둘이서 1대1 슝. 둘이서 하는 맵이구나. 여럿이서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지금 showdown 맵이라서 한 8명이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둘이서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친구랑 레이싱하는 맵이야. 뭐야 이거.
요런 느낌이 약간, 오, 그렇지, 잼그램 느낌으로 만들어가지고 무한부활하면서 목표 지점까지 가는 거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 띠용. 와, 이거 레이싱 게임이 됐어. 뭐야 이거. 또 빨리 궁 모아주시고. 서로 뭐 하는 거죠? 빨리 궁 채워야지. 왜 안 가? 띠용. 오, 텔레포트 쭉 타주시고 점핑 트랩. 여기까지 가면 이제 목표 지점 도달인가? 자, 오, 포탑 타주시고 띠용. 오, 오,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병맛 맵 요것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요런 맵 나와서 이제 브롤스타즈 안에서 카트라이더를 하면 재밌을 것 같다는 느낌. 그리고 칼의 8비트 가젯 버그라면서 요거는 버그인지 아니면은 해킹한 건지 모르겠지만, 근데 일단 재생해 보시면은, 자, 칼이 가젯을 쓰면서 두루루루루루루, 이게 말이 돼 이게? 이거 해킹한 거 아니야 어플? 그리고 또 이어서 그 버그는 항상 있었습니까? 라면서 요번에 또 병맛 맵들이 나오면서 생긴 버그인데 여러분들, 자, 요 맵도 나중에 등장해서 좋겠습니다. 진짜 당선돼가지고. 자, 요런 또 미로 맵들이 요새 많이 나오는데, 자, 미로 맵을 제키가 이제 걸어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제키를 뒤따르는 쉘리랑, 자, 여기 왼쪽에 페니가 있죠? 근데 근처에 가까이 뭉치면 이렇게 타일이 부서집니다. 네, 페니 있던 데까지 슉 이렇게. 이게 뭐 1타일 버그라고 하는데 타일 한 개에 많은 브롤러가 뭉치면은 이렇게 부서진다고 해요, 맵이. 예. 정말 별의별 버그가 다 있는데 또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제가 또 다양한 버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까지 뿅!